팔 페이지는 우리 그거죠? 자격증 소지자인데 필기 점수의 오 퍼센트라는 것 상단에 있죠? 총점의 오 퍼센트 아니라는 것을 오십 퍼센트는 오해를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필기가 몇 프로죠? 필기가 칠십오 퍼센트예요. 칠십오 퍼센트. 그리고 필기 체력이 십오 퍼센트죠. 체력이 이십오 퍼센트인데 몇 년 전에 십오 퍼센트 바뀐 이유가 이 간호사 응급구조사들이 가끔 그 약에 대해서 좀 알잖아요. 어, 그래서 이제 그 도핑에 이제 걸린 경우가 있어요. 약을 먹고 이제 뛰다가 그래서 이제 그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요. 일일이 검사하려면은. 그래서 소방이 있고 체력은 나중에 해도 올라오잖아요. 그래서 이십오에서 십오로 떨어뜨렸어요. 그리고 면접이 십 퍼센트죠. 그러면 필기에 가산제 필기 오 퍼센트라고 그랬죠? 총점의 오 퍼센트가 아니고요. 필기 오 퍼센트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오른쪽에 대형 면허를 따게 되면은 일 점이 아니고 영 점 칠오 점이란 뜻입니다. 이해가 됐을까요? 응급구조사 일 급이나 간호사 가지고 있는 사람은 삼 퍼센트가 아니고요. 이 점 일 퍼센트 정도 되죠. 해볼까요? 삼 퍼센트, 필기의 삼 퍼센트죠. 삼 퍼센트. 그런데 필기가 칠십오 퍼센트잖아요. 그러면 영 점 칠오 곱해줘야죠. 영 점 칠오 곱하면은 삼, 오, 십오, 삼, 칠에 이십이, 그래서 이 점 이오 점이 되는 거죠. 되겠어요?